안녕하세요. 청약왕 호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판교에 분양하는 시세차익 1.5억짜리 청약 성남판교 봇들마을 3단지 휴먼시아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성남판교 봇들마을 3단지 휴먼시아의 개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동판교로 225 1원으로 건축 규모는 총 12개 동, 지하 2층에서 최대 지상 18층 규모로 건축되었습니다. 건설사는 LH공사와 계룡건설산업에서 건설을 하였고, 특이사항으로 2009년에 10년 임대 계약 종료 후 분양하는 아파트로서 신축이 아닌 10년차 아파트인 것이 특이사항이 되겠습니다. 당첨 후 입주 예정일은 2023년 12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대수는 총 870세대이며 이중 8세대를 청약할 예정입니다. 주차대수는 1.04대로 주차난이 예상되며 분양 평형은 59제곱미터 A타입 4세대, 59제곱미터 B타입 1세대, 59제곱미터 C타입 1세대, 74제곱미터 B타입 1세대, 84제곱미터 E타입 1세대가 분양할 예정입니다. 분양 예정일은 2023년 10월 11일 1순위 접수를 시작으로 10월 12일 2순위 접수, 10월 19일 당첨자 발표, 11월 8일에서 10일 계약 체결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청약홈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라며 상기 일정은 건설사 사정에 따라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성남 판교 봇들마을 3단지 휴먼시아의 호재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큰 호재는 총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GTX-A 성남역 신설입니다. 먼저 GTX 어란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시작하여 경기도 화성시 동탄 신도시까지 이어지는 광역고속철도 건설 계획으로서 서울 핵심 지역인 강남을 통과하는 알짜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GTX-A 성남역은 휴먼시아 3단지에서 지하철로 일정거장 거리에 위치해 있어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완공 시 삼성역까지 현재 27분 걸리던 것이 8분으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월판선 판교역 연장입니다. 월판선이란 인천 송도역에서 판교역까지 이어지는 서남부를 관통하는 철도 계획으로서 일자리가 풍부한 판교의 서남부 접근성을 강화하여 서남부의 인력을 끌어올 수 있는 장점이 있겠으며 완공 시 송도역까지 1시간 20분 걸리던 것이 40분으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되는 호재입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교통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3분 이내 도착 가능한 서울로 통하는 핵심 노선인 신분당선 판교역과 추후 GTX 어라인 환승을 위해 꼭 필요한 경강선 판교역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7분 이내 도착 가능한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1분 이내 도착 가능한 분당 수서간 도시고속화도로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지하철 및 광역도로망이 모두 15분 이내 접근 가능한 교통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입지 환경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학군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분에서 5분 이내 도착 가능한 약 70여 개의 학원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3분 이내 도착 가능한 판교고등학교, 송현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6분 이내 도착 가능한 삼평중학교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횡단보도를 2번이나 건너야 하는 위험부담감이 존재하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을 제외하고는 학원가도 가깝고 초중고 모두가 가까워 아이들이 통학시간에 대한 부담 없이 다닐 수 있는 점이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상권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3분 만에 도착하는 대형마트인 롯데마트 판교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5분 이내 도착하는 현대백화점 판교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늦어도 2분 만에 도착하는 국내 최초의 고급화된 스트리트형 몰인 아브뉴프랑 판교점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대형마트, 백화점, 복합 쇼핑몰까지 3박자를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좋은 상권적인 입지 환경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환경 일자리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도보로 10분 이내에 통근 가능한 판교 테크노밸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자차로 11분 이내에 통근 가능한 제주 판교 테크노밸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지하철을 이용하여 30분 이내에 통근 가능한 강남 업무지구가 되겠습니다. 판교는 우리나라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의 고임금 일자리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여기에 우리나라 제1의 업무지구인 강남 업무지구 접근성까지 좋아 일자리로는 최고의 입지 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일자리적 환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남판교 봇들마을 3단지 휴먼시아의 분양가 및 시세 차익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휴먼시아 3단지의 59제곱미터 어타입 분양가는 10억 2,650만원이며 이를 해당 아파트 시세 및 인근 아파트 단지들과 비교 분석해보면 현재 성남판교 봇들마을 3단지 휴먼시아의 59제곱미터는 시세는 12억 7천에서 13억까지 형성되고 있다는 점과 바로 옆 단지인 성남판교 봇들마을 4단지 동일 평수 시세가 12억 5천에서 13억 4천까지 형성되고 있다는 점과 입지 차이를 감안하여 계산한 예상 시세 차익은 최소 1억 5천만 원에서 최대 2억 원까지 현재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신축이 아닌 10년 임대 후 분양하는 물량이긴 하지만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고 안전마진이 있으며 우리나라 핵심 업무지구인 판교에 나온 알짜배기 직주근접 청약이라 판교에 입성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청약해야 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